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멤버들하고 이제 새로운 생존 게임인 래프트를 진행을 해볼 겁니다. 이번에 래프트가 대규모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케라님, 규, 그 다음에 봇, 그 다음에 코크님, 부스님 이렇게 다 저까지 6명인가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이게 굉장히 각자의 그 몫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인원을 정하고 들어갈게요. 그 케라님은요, 그 낚시하세요.
네. 아, 네.
우리가 인원이 많다 보니까 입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봇 같은 경우에는 창을 빨리 만들어서 상어가 무는 걸 저지해줘. 그 다음에 코크님, 규, 그 다음에 부스님, 저는요 이렇게 그릴하고 이런 거 빨리 만들어가지고 이제 음식 같은 게 나왔을 때 빠르게 수급하는. 오케이? 돈 만들고.
오케이.
이게 들어가서는 다들 각자 엄청나게 자원 쓸어 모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새로운 세계 만들게요. 지금 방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저는 빨리 모아가서 이제 칸을 최대한 늘릴게요. 플라스틱. 부스님 오셨네. 안녕.
Hi hi.
오케이.
됐다.
아, 그냥 가서 그냥 헤엄쳐서 다 그냥 집어올까?
내가 갔다 올게요.
아니요. 이거 상어 조심해야 돼. 상어 되게 날랩니다.
오. 요거 왜 이렇게 상어가 많냐?
상어 밑에 바로 있네?
네, 상어 바로 있어요. 저 상어도 결국은 죽일 수 있어요. 저 고기 엄청 많이 나와요.
야.
오케이, 칼 하나 늘렸고. 앞에 섬 있다.
누가 자꾸 내.
저기 섬 되게 커 보이는데? 오.
드럼통 3개.
이쪽에 세 개다. 드럼통.
오, 나이스. 하나 됐고. 오, 개꿀.
아, 다 뺏겼어.
네, 감자도 있고.
음?
천양이 바닥 만드는 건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건 건설망치로 만들어야 되는데 건설망치 자원 들어가니까 제가 하나만으로 만들게요.
어.
그냥 이렇게.
아, 로프 두 개가 있어야 되구나.
예, 그냥 로프 괜히 아깝잖아요. 인정? 다들 아크 좀 해보신 분들이 왜 이럴까?
나 단순 그릴 만들었음. 단순 그릴.
단순 그래. 오, 좋아요.
아하.
그거 만들어 놓으세요.
Good good.
부스님 역시 좋아요. 오, 나이스.
아,
여기 물고기 잡아서 올려놓으면 그냥 알아서 태우니까. 여기에서 돛 좀 만들고 움직입시다. 돛 없으면 어쨌든 우리가 방향을 못 정하거든요.
와, 크다.
섬 도착했다, 저희.
예.
그렇게 가도 돼요, 천양님?
예, 가도 뭐 이렇게.
역시 고인물.
오케이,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다들 그거 캐세요. 식물들 꽃하고.
배는 알아서 멈추나요,
저희 그냥
좀 따라와봐요.
이거?
배 알아서 멈추지 않아요.
저희
배 가면 안 돼. 근데 배 한 명 지켜야 돼.
야,
그게 원래 닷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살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여기 맵 근처 여기에 상자가 있을 텐데 꼭 상자 하나 놔두거든요.
이게 뭐 라크인 줄 아십니까?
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냐, 규야? 이거 배 떠내려가는데?
이거 어떻게 멈춰요?
야, 이거 어떻게 멈추? 야, 나 먼저 배 떠내려가는데 나
배 떠내려가요?
네.
이거 조종할 줄을 모름.
아, 그럼 타야 돼요. 그럼 타야 돼. 배 타, 배 타, 빨리.
홀리 쉣.
여기 배 뒤쪽으로 갔는데요, 다? 섬 뒤쪽.
아, 저희 케라님.
멈추세요.
네?
그 양심적으로 남의 것은 좀 뺏지 맙시다.
아니, 이게 왜 양심적이에요?
오, 나한테 상 온다.
기술 있으면 먼저 잡는 사람이 잡는
아,
배 어딨어요?
거지.
치사하시네, 진짜.
아,
안 돼!
스님
천양님하고
같이 가!
안녕히 계세요.
같이 가!
어딨어?
<laughs> 체리님 튀어오는 거.
배가 안 보여.
그렇게 한 명이 낙오되었다.
상어 어딨어?
아, 이게 배가 무조건 떠나는 거예요?
예, 멈춰, 그러니까 다시 없으니까 지금.
그냥
아,
에이씨. 아, 근데 저기
음,
같이 좀 갑시다.
섬 별로 파밍할 거 없더라.
<laughs>
오케이, 창 만들었어요?
저 살려주세요.
창 만들었어.
와, 그 점프해서 오면 돼요. 점프해서.
어?
야자나무 숲하고 판자 줘보세요. 규하고 부스님.
판자.
야자 나무숲 하고 스크랩 어딨어 춘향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어, 야, 저 가운데 저거 뭐지?
스크랩.
됐다.
가운데요?
오케이, 돛.
저 뭐 집 같은데요?
오케이.
오,
이렇게. 오케이.
이,
됐어. 좀 넓지, 이제.
좋다 좋다.
저 앞에 저거 뭐야?
좋구요.
저 앞에 저거 뭐지? 저 워터월드 뭐야, 저거?
뭐예요?
난파선인가?
그러니까 난파선 같은 건가?
저 낚싯대 만들었으니까 고기 잡을게요.
예, 이제 그거 정수기 만들어야 돼.
그거
플라스틱 하나만 주세요.
내 정수기 만들었음.
하나만 주세요. 플라스틱.
정수기 만들었음.
만들었어요?
아하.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정수기 많을수록 좋으니까. 오, 잠깐만, 저거 뭐야? 아, 기다려봐.
Good job.
오, 저거, 뭐야?
오케이.
보급품인가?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자,
아, 이렇게 할게.
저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가봐야지. 기다려봐요.
야, 뜯겨버린다.
오,
저 누가 가는 거야?
봇.
저요.
저거 상자 먹어보자.
아니고 코크님이
코크님이?
근데 빨리 먹고 오셔야 돼요.
뭐 먹을 게 없는데요?
그거 상자.
저거 상자 있잖아요, 상자.
나무 상자. 나이스.
그럼 침몰해요. 빨리 와요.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빨리 오세요.
얌 할 뻔했는 것 같은데?
야, 너 아까 창 만들었다며, 보사.
네, 여기 씹어야 때리죠?
좀 잡아봐.
이거 씹을 때마다 때리는 거예요. 그냥 가서 거의 못 잡고.
아.
음.
그 씹는 게 계속 데미지가 누적돼서 나중에 막 또 찌르다 보면 그냥 죽어요. 그때 그냥 그날 고기 먹는 날.
어, 물었어! 물었어, 상어가!
안녕하세요.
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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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
이거 때려, 때려.
안녕하세요.
그렇지.
오,
그렇지.
안녕히
오.
그러면 칸이 살아.
가세요.
저렇게 찔러주면.
그 고기 구워졌는데 제일 배고프신 분 드세요.
이게 뭐야? 저요. 내가 먹었다.
<laughs> 안 고프시잖아요.
계속 계속 낚시도 해줘.
음,
<laughs> 다들 계속 그거 계속 낚시하세요. 이거 낚시꾼 하나 더 있어야겠다. 그 규야, 너 낚시해.
네.
너 빨리 낚싯대 만들어. 너도.
낚싯대요?
낚싯대 만들어. 이거 인원 부족하다. 혼자서 하시긴 안 되겠다.
야,
바닷물.
얌,
내 거라고 이거라도.
바닷물
얌,
자꾸 내 거 훔쳐먹어.
됐어. 그러면 와, 이래서 언제 사냐 우리.
얌.
아, 자, 일단 섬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어? 배고픈 사람.
저.
저요. 아, 일단 아니 캐리 먼저 드세요.
아, 먼저 드세요.
저 아직 좀 남았어요.
내가 먹음.
왜 그걸 부스님이 먹어요?
아,
아까 드셨잖아요.
두 개를 왜 무슨 일가 먹었어요?
아, 장난이죠. 여기 있어요.
아, 오케이.
에이.
여기 고양이 있어요, 고양이.
에?
고양이?
오, 뭐야?
귀엽죠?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고양이?
뭐야, 계란님 이거.
이게.
우와, 뭐야?
몰라요, 계속 나와요.
<laughs>
나 작은 작물밭 만들 수 있네.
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이거라도, 이거라도.
상하다, 상하다, 이 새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안녕하세요.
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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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쑤셔. 그렇지.
까불고 있어.
피해줘요.
씨.
오, 잠깐만. 이거 놓치면 안 되지.
어, 놔져 있네.
오, 아!
어.
됐어.
<laughs> 나 누가 민지 안다.
오, 빠졌다.
케라님이 밀었다.
아, <laughs> 민 거예요? 아, 죄송, 몰랐음.
뭐야?
<laughs>
아, 케라님.
네?
말로 하세요, 말로.
아니, 진짜 몰랐어요.
아무리 싫어도 그렇게 행동으로. 에?
아니, 무슨 소리세요?
그림 만들었어요. 그림 만들었어요.
케라님 조심해야겠네.
케라님 저 죽어요. 그림 좀 빨리 고기 좀 구워주세요.
그냥,
판자, 아, 나 있구나.
예.
아니다 싶으면 그냥 바로 행동으로 표현하시네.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또 루머가 만들어지네. 하.
아, 무서우신 분이었네.
아니 근데 이거 섬이 안 보이냐? 왜?
내 거야.
아니, 고기님 그만 뺏어가세요.
<laughs>
아, 나 하기 싫어지네, 갑자기.
내 거야.
왜?
저한테 지금 통 몇 번, 한 세네 번 뺏기셨어요.
여기서 복수하시려면 아크에서 당하는 거.
에, 내 거야, 이것도.
<laughs>
이거 내 거.
아.
와, 우리 초딩들이 나이 제일 많은 사람들이.
와, 뭐, 아, 래프트 와서도 부초네, 부초.
아, 이거 고기 왜 안 구워져? 나 곧 죽는데.
그냥 죽으세요, 천양님.
저도. 너무 급한디?
이거 안 구워지냐 이거?
저 뒤져요, 저도.
나 뒤지는데.
그냥 생고기 먹어도 되나?
생고기 되지 않나? 생고기 먹어지지 않나?
내가 생 감자라도 줄까?
그 감자라도 드세요.
내가 감자 줄게.
어디 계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감자 굽는다. 감자도 구워 먹어.
아, 먹었는데.
낚싯대 부러졌어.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먹어도 돼요. 구워도 되고.
어기여 차디여 가자
오,
오, 개빨라. 오, 뭐야?
가자 가자 노를 저어. 내가 내 노 젓고 있음.
아, 그래요? 너 저거 보세요.
네, 저기 쪽으로 지금 노 젓고 있어. 빨리 저거 먹을 준비해. 5개.
오케이. 다들 눈 부릅떠.
와,
우리 섬 못 만나면 끝난다. 섬 필요해.
한 마리
이거 다들 아크하는 양반들이 와서 역할 하나 맡으면 그건 똑띠하네. 지금 거의 셰프요. 지금 코크님은. <laughs> 잘하네.
감자 심어지나? 모르겠다.
다들 아크 오지게 해가지고.
심어지나?
야, 물고기 왜 안 넣어놔?
아니, 이게 낚싯대가 부러져서 그 재료 모으고 있었어요.
네.
변명 따윈 필요 없어요, 케라님.
<laughs> 뭐 필요하세요?
굶어 죽는다니까요?
뭐 필요하세요?
아, 됐어요, 됐어요.
낚시대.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고기가 없어요, 물고기가.
저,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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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
섬?
저, 왼쪽에, 왼쪽, 왼쪽.
어디?
잠깐만. 이거 돌려, 돌려. 이쪽에, 이쪽.
어디, 어디?
이쪽, 저 돗방향, 돗방향.
오케이, 노 저어, 노 저어.
와, 고등어 왜 이렇게 커요? 아씨, 판자.
뭐야, 메기는 못 구워요?
메기 뭐야? 왜 이렇게 커, 이거?
메기 못 구워, 이거?
그거
메기 못 구워?
메기 개커.
너무 큰지? 너무 큰지?
야, 메기 개커.
메기, 메기, 메기.
맥이, 맥이 거의 뭐 사람 얼굴만 한데?
<laughs> 섬이다.
저거?
저 섬에서 좀 정비하고 가자, 우리.
이거 섬 쪽으로 안 가는데요.
내가 다시 노 저을게. 걱정하지 마.
내가 바꿔줄게, 바꿔줄게.
부스님, 메기 먹을래요, 여기?
에?
이거?
아니, 지금 노 젓고 있잖아요, 저.
어울리시네요.
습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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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하.
아, 상어야, 미안하다.
아, 이거 앵커 왜 관리가 안 되지, 앵커가?
아니, 상어 그만하면 안 돼요?
좋아.
못 따라가는데요?
오, 도착.
도착했습니다.
잠깐. 이거 앵커가 어떻게 관리하는 거야, 앵커가.
물속에다 막아봐요. 물속에 안 박혀?
어?
안 돼. 아씨.
야, 보사 우리 버려진다.
자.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다시 정박시킬게.
다시 가봐.
파밍해, 파밍해, 파밍해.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잠깐만.
노 젓고 있으면 되구나.
예, 자, 이거 배 보고 있을게요. 갔다 오세요.
됐어요.
나무 어떻게 캐?
엥?
체리 와야 돼.
이건 주먹으로 못 캐냐?
연어도 안 되네요.
오케이, 앵커 박았어. 앵커 박았어요.
커서 그럼, 커서.
앵커 박았어.
음.
됐다.